칙칙 뿌리기만 하면
오, 웬일이야, 웬일이야?
때와 각질이 줄줄줄.
야. 와, 이거 진짜 대박!
대박 대박 초대박! 때도 각질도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칙칙 줄줄줄 후두둑으로 때와 각질에서 해방시킨 혁명 중의 혁명, 기적의 국민 때밀이 국민 각질 제거 클린샤워 프리미엄. 이천십 년부터 대박 행진, 육백만 개 판매 신화. 더 윤기나는 피부, 더 매끈한 피부, 더 촉촉한 피부를 위해 완전 업그레이드. 특허 성분 육 종, 자연 유래 성분 십육 종 함유.
더 좋아졌어.
칙칙 줄줄줄 때와 각질의 융단 벗겨. 때는 더 잘 벗겨지고 피부는 더 매끈매끈. 클린샤워 프리미엄 육백만 개 판매 기념, 사상 초유의 최대 용량, 밀리리터당 역대 최저가 선언. 클린샤워가 하나 둘 셋 아낌없이 세 병을 더, 넷 다섯 여섯 남김없이 한 병을 더, 총 일곱. 끝이 아닙니다. 휴대용 파우치 열네 개를 더, 마지막으로 스프레이 건까지 총 일 점 팔이 킬로그램의 사상 초유의 최대 용량. 이 모두가 삼만 구천팔백 원 역대 최저가 선언. 이 구성으로 만날 수 있는 마지막 찬스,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.